UN 영어놀이 The colored stripes that explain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를 설명하는 어, 색깔이 들어간 줄무늬들 In 2 0 1 7 e l l i e Haywood, then professor of climate physics at the University of Reading 보스티드 에 포토래프 온 트위터 오브 에 글로벌 워밍 블랭키 쉐드 코체티드 유니 로즈 오브 컬러 리프즈 티드 에브러지 글로벌 템플레이처 체인지스 어쿠스 타임 쉐드 노 아이디어 데드 그래프 폴존 레이터 크리에이티드 바이어 컬리그 오드 비컴 에이 글로벌 심 블로브 클램프 체인지 2017년에 어 uh, 레이딩 대학에서 어, 기후 물리학의 교수였던 엘리 하이우드는 어, 트위터에 그녀가 직접 어, 뜨개질을 한 어, 글로벌 온난화 어, 담요 담요의 담요에 대한 사진을 담요에 대한 사진을 트위터에 올렸다. 그리고 거기에는 그 사진 안에는 어, 일련의 색깔들. 일련의 색깔들이 시간에 따른 어, 평균, 어, 전 세계 어, 온도 변화들, 변화를 어, 나타내었다. 그녀는 어, 나중에 어, 동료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래픽 버전, 그래픽 버전이 어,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전 세계 글로벌한 상징, 상징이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었다 생각을 못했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문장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In 2017, 1900, 아니, 2017년에 Elijah Highwood, then professor of climate physics at the University of Reading 레딩 대학교에서 어, 기후 물리학의 교수, 교수였던 엘리하이오드가 포스 s t e d a p h 래프온 트위터, 트위터에 오브 a global warming b l a 그녀가 손, 어, 손으로 어, 뜨개질을 한 어, 전세계 어, 온난화 담요. 담요의 사진을 트위터에 올렸다. 인위치. 거기에는 로즈 오브 컬러 일련의 그 사진 색깔 들이어 크로스 타임 시간에 따른 어, 평균 전 세계 기온 변화 글로벌한 기온 변화들을 대표하였다 나타내었다 시헤드 노 아이디어 생각이 없었다 넷어 그래픽 버전 레이터 크리에티드 by a colleague 동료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나중에 만들어진 그래픽 버전이 would become 뭐뭐가 될 것이다. 글로벌한 상징 그 기후변화의 글로벌한 상징이 될 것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들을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어 포스트드 a photograph on Twitter of a global warming blank 어 글로벌 온난화 담요 담요의 사진을 트위터에 게재하였다 올렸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U N 영어놀이 끝